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, 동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고고학 모드인데 기억하십니까? 저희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오, 야, 저는 E 눌러보면은, 어, 제이아이 모드, 여러분들, 어, 아이템, 이거 조합법 좀 보려고 이것도 모드 받아왔어요. 제가 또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하는 그런 남자 아닙니까? 그렇지. 요거는 기본에, 어, 처음 스타팅 상, <laughs> 어, 이거 시작부터 경쟁하자 이겁니까? 내가 더 많이 얻었다. 자, 어쨌든 목표가 있는데, 저희님 목표가 뭔지 댓글로 한번 써보세요. 저희들의 목표. 목표는 보스 잡기. 그렇죠, 여러분들. 고고학 모드 쫙 끝에 고고학에 있는 그 고고학 보스가 있대요, 여기에. 알죠? 네, 그거를 잡을 겁니다, 여러분들. 지금까지 고고학 모드 하면서 그거는 한 번도 몰랐네. 그죠, 저희님? 자, 일단 먹을 거부터 구할까요? 네, 진짜 오랜만이다. 어, 야생하는 느낌. 헤헤, 저희님 때릴 때는 원, 투, 잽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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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게 속도에 맞춰서 때리라고 했죠, 제가. 아하, 소도 있는데? 어, 소가 많네. 저 여기 바로 근데 지형이 너무 좋은데? 옆에 협곡도 있어요. 아, 맞아. 양털, 양털, 양털 먼저 구해야긴 해. 이거 밤, 밤 되면 끝장나거든? 저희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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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도끼, 도끼. 저희님 어딨어? 도끼! 도끼, 나무, 나무, 나무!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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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저 오늘 인디아나 존슨 동입니다. 관심도 안 주네. 제가 양털이랑 좀 구해볼게요. 시간이 없다고. <laughs> 밤 되기 전에 해야 된다고? 아, 여유를 가져, 여유를. 여러분들, 어? 이 마인크래프트 할 때 여유가 빠지면은? 네, 뭐겠습니까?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남는 게 없어요, 남는 게. 주님, 여기 협곡은 저희가 조금, 어, 여기 가야, 들어가야겠죠? 여기 협곡 쪽으로. 저희님이 고고학 모드를 혼자 하고 계셨거든요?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거 보고, 어, 나도 할래! 해가지고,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, 여러분들. 동의하면은 뭐 포켓몬, 뭐 디지몬, 원피스, 뭐 드래곤볼도 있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고고학도 있다 생각합니다. 그죠, 저희님? 어디 갔냐, 근데? 자, 일단, 그리고 여러분들 어제 제가 영상을 못 올려서 정말 정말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요즘 몸 상태가 어우, 썩 좋지가 않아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은 어, 몸이 괜찮네요. 양, 양털 구하자, 양털. 요즘 양털 발견하면 콜해, 콜. 나도 빨리 찾아볼게. 협곡 주위에서 벗어나면 안 돼. 티피하면 안 된다고? <laughs> 왜? 왜? 좀 더 야생을 야생답게 하는 거야? 아, 이건 야생이야? <laughs> 그럼 이거 팀워크가 중요해. 팀워크? 팀워크가 중요한 거야? 그건 아니야? 그러면 우리 뭐 각자 알아서 생존이야? 그걸 그렇게 아니 아니 그래도 이거는 팀 플레이. 어, 알죠? 저희님 막 설마 너 팀 버려? 너 팀 버려? 뭐 그거 아니죠? 양 찾아야 되는데 같이 해야지, 그지? 저희님 나 이상한 데까지 와버렸어. 어, 닭도 많고 돼지도 많고 소, 그 뭐, 뭐야, 유일하게 양만 안 보이네요, 여러분들. 아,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이고 진짜. 여러분들 의외로 마크가 먹을 거 구하기가 참 후하니 좋아요. 어, 저희님, 저희님! 초대박, 초대박! 빨리 나인들 와봐요! 아, 어, 뭐야, 언제 왔어? <laughs> <laughs> 언제 왔지? 어, 잘 따라다니는구만. 같이 가요. 양 찾아요, 양. 이쯤에 양이 있을 것 같은데. 와, 여기는 소밭이네. 그냥 소밭이야. 지금 양 찾았어? 그러니까 양이 안 보이냐? 아니, 망했나? 맵 다시 열어? 그건 아니지? 오케이, 오케이. 뭐예요? 흙, 흙도 캐야 돼? 점토? 점토 뭐 하려고? 화분? <laughs> 화, 화분을 왜 만들어요? 꽃? 꽃은 왜요? 심, 심으려고? 어허. 양은 안 찾아요? 내가 오케이, 오케이. 와, 저희님, 뭐, 뭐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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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야, 개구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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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님! 저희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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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빨리, 빨리! 여기, 여기, 빨리, 빨리, 빨리! 여기, 여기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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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저희님, 뒤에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? 빨리 일로. 좀 징그러운데요? 여기 개구리 알도 있어요. 이거 어떡해요? 이거 죽여? 와, 용이야? 뭐야, 저거? 상어야? 공룡이야? 철갑상어. 방금 철갑상어 알이야? 야, 캐비어! 아, 바다 공룡은 바다에 살아있어? 저님, 빨리 나 따라와. 내가 양 찾으러 가는 거야, 지금. 아, 양이 안 보이냐? 와, 예, 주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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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찾아봐라! 어디 갔어? 주님! 나 좀 찾아줘! 어, 나 찾아봐라! 어, 양 찾으러 갑시다. 찾았어요? 양이 안 보여. 양이 안 보여. 배는 고프고. 저희님 어디 갔어? 어, 자꾸 나 버리고 혼자 간다니까? 어, 어, 여기 있네요. <laughs> 빨리 와, 빨리. 이제 해가 어두워지고 있어. 내 인디아나 존슨의 두뇌를 딱 해봤을 때 양은 이 근처에 있어. 향기가 나. 나는 약간 그거 알지? treasure hunter야. 어디가? 나 믿고 따라와. Treasure hunter 동희가 안내해줄게. 이 냄새가 나, 냄새가. 이거 조심하세요. 어, 밤 되는 것 같은데? 빨리. 어, 빨리 양 찾아야 돼요. 빨리! 빨리 급해요! 저기 좀비 나와요, 좀비! 어, 배고픔 없다. 어쩔 수 없다. 생고기라도 먹어야 된다. 저님 밤이에요! 저님 밤이에요! 어디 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땅굴로 들어갈까? <laughs> 뭐야, 이미 들어가고 있는 거야? 저님 여기 옆에 굴 있는데 그거 왜 굳이 파는 거예요? 아, 이거 좀비 있을까봐 혹시. 아, 진짜 여러분들 거짓말 안 치고 시작한 지 십 분 동안 양을 찾았는데 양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버그인가? 저희님 어디였지? 어, 여기 있네. 지금 땅속으로 들어갈 거야? 뭐야, 혼자 <laughs> 혼자 살겠다? 이야, 진짜 여러분들 지금 니 팀 버려! 니 팀 버려! 니 팀 버려! <laughs> 니 팀 버리는 거야? 아니야! 이건 팀워크가 중요해. 이건 팀워크. 같이 가요. 오! 석기시대 과제를 완료했대, 저희님. 축하합니다. 내가 곡괭이 만들어줄게. 자, 곡괭이. 아, 있네? 이거 내 거. 어, 안 보여요. 안 보여요, 저희님. <laughs> 파.
파면 나올 거야. 저니 그 원목 주세요. 내가 목탄 만들어줄게. 목탄. 일단 어, 나 횃불 하나 있다 생각해보니까. 짠! 아까 초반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일단은 고고학 모드잖아요, 여러분들. 그니까 땅속에다가 집을 만드는 거지. 어때요? 일단은 중간 캠프? 일단 밖에 어두우니까 자, 돌도끼 만들겠습니다. 더욱 더 좋게. 새로운 발전 과제를 클리어했대. 어, 전 이거 봐, 이거 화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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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석. 이거 철로만 캐야 돼? 내가 캐, <laughs> 안 된다고? 얘 약간 금 갔어. 어이구. 잠깐만, 내가 밖에 정찰하고 올까? 걱정하지 마. 나 강한 거 알지? 조심하고 있어. 아니, 아니, 내가 여기 들어올 곳은 표시를 <laughs> 해둬야 내가 들어오지. 오케이. 이렇게만 해놔줘. 아, 걱정 마. 안 들어와, 좀비. 아이, 진짜. 매정한데? 좀비가 안 보이는데요, 저희님? 석탄. 내가 저희님을 위해서 석탄을 캐갈게. 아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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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이스! 따사! 따사! 나 죽어! 죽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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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희님! 살려줘요! 어디야? 여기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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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석탄 네 개나 캐왔어, 네 개나. 잘했지? 와, 진짜 내가 누굴 만났는 줄 알아? 이거 썰 풀면은 거의 뭐 한 십 년 걸린다, 진짜. 어? 내가 이렇게 돌을 이렇게 캐고 있었다? 근데 갑자기 뒤에 누가 이렇게 막 조그만 애가 이렇게 이렇게 온 거야. 어? 그래가지고 내가 어 뭐야! 어 뭐야! 했는데 꼬마 좀비인 거지. 그 내가 꼬마 좀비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때렸어. 근데 안 죽어! 안 죽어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또 때렸지? 어, 막 이렇게 막 때렸어. 근데 또 안 죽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쨌든 잡았지. 음. <laughs> 여러분들 고기를 좀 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무 좀 주시겠어요? 나무 달라고 했다고 한 대 맞아버리네. 섭섭한걸. 자, 일단은 석탄을 제가 많이 캐오지 못해가지고 석탄 캐러 가야겠다. 석탄 캐러. 여러분 제가 소를 많이 잡아가지고 어 풀세트 맞출 수 있어요. 풀세트. 인디아나 존스의 풀세트. 저님 저 잠깐 또 갔다 올게요. 어, 돌검 돌검. 나무가 없어가지고. 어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전 저기 가서 석탄 캐가지고 오겠습니다. 아까 이쪽이었죠? 네, 캐던 거 마저 캐가야지. 이야, 여기 좀비가 있구만. 좀비를 조심합시다. 뚝배기 일로와. 뚝배기 일로와 일로와. 뚝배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뚝 뚝. 오케이. 뿔을 좀만 더 만들게요. 오케이 오케이. 저님 나 철 구했어. 철 철 철 좀 있어. 잘했지요. 오, 거미. 나 이제 거미한테 지는 남자 아니야. 어? 실, 실. 오케이. 저님 나 실 두 개 얻었어. 두 개. 실 많이. 오케이. 나만 믿어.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든든한 남자. 든든한 남자의 모습. 여러분들도 저같이 든든한 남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일단은 일 차적으로 요 정도만 구해서 나가볼게요. 아우씨. 아우씨. 오케이. 어우, 여보, 나왔어. 아우, 힘들다. 어우, 일하고 왔는데 밥은 안 주나? 어, 흙을 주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고기 마저 굽고. 저희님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화로 저희님 고기 다 쓰세요. 자, 스테이크로 준비해놨습니다. 음, 여기 두 번째 가운데 화로 스테이크입니다. 스테이크. 여기 왜 막아놨어? 동굴이야? 음흠. 여기로 타고 내려가면 되겠네. 그치? 안 된다고? 왜? 위험해? 동굴이 아니야? 그럼 뭔데? 몰라? 나 뚫어볼까? 설마 막 동굴인데? 아, <laughs> 동굴인 척 하는 거네. 저기 왜 석탄 또 있다. 하나 있네? 뭐야 이거? 아, 막아놓은 거야? 자, 여러분들. 어, 저님 밖에 밝았어요! 밝았어요, 밝았어요. 여기 이제 정리하고 떠, 떠야 될 것 같은데? 어, 챙겨, 챙겨, 챙겨. 일단 요거, 나 철곡 만든 걸로 위에 이거 서, 이거, 이거. 어, 유적, 화석, 화석, 화석. 화석 발굴, 화석 발굴. 첫 화석 발굴입니다, 저희님. 뭐가 나왔을까? 저희님 일단 생물화석 하나 나왔고요. 망가진 고대검 나왔어요. 고대검 요거 돌려가지고 찐 고대검 만들면은 진짜 찐 고대검 되는데, 알죠? 챙겨, 챙겨. 고기 다 챙겼어? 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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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캐야겠다. 화석, 화석. 어우! 두개골. 저희님 여기 두개골 두 개나 나왔는데? 이거 좀 무서운데? 여기요. 어, 저 아직 안 나갔는데? 잠깐만, 쓰레기 좀 바닥에 좀 버리고 갈게요. 일단은 어, 식물화석도 나왔다. 요 정도만 챙겨서 갑시다. 어, 쓸모없는 건 좀 버리고. 야, 두개골이 두 개나. 좀 무서운데? 지금 이거 하나 줄까요? 오, 무섭지. 오, 뭐야? 오, 이 두개골 랜턴이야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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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여러분들 다시 해가 밝았고 이제 양털을 찾으러 다시 갈 겁니다. 가시죠, 저희님. 뭐 첫날 밤은 무사히 보냈네. 그지? <laughs> 어, 저희님 그만, 이 친구 봐, 이 친구, 저희님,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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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어우! 어우! <laughs> 까불어, 이. <laughs> 아, 이거는 또, 이건 못 참지. <laughs> 이건 못 참지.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해. 어우! 저희님. 아이고, 여기 알이다. 먹을 건 여러분들 많을수록 좋죠. 양털만 찾으면은 이제 거기를 집으로 해가지고 이제 바로 살면 되는데, 그지? 양털이 없어가지고 문제야. 어, 근처에 소도 있어야 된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양털 찾은 다음에 그 소를 찾아가지고 털을 딱 해가지고 하면은 되겠구만. 와, 여기 동굴 큰데? 아, 양이 안 보이는데요? 그니까 어떻게 한 마리도 없냐?
일단은 한 여섯 마리는 있어야 침대라도 만들 텐데, 그지? 아하, 평소에 필요 없다고 없다고 해도 양이 그렇게 그렇게 막 튀어나오더만 오늘은 어? 양이 필요하다고 하다고 해도 그렇게 한 마리도 안 나오네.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일로 가시죠, 저희. 아우! 우와! 지금 조심하세요. 저 실수로 바닥에 떨어졌는데 피 반칸 남았어요. 물로 떨어져야 돼요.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. 예. <laughs> 안전을 택하네, 안전을. 오케이. 아니, 이런데 양이 있기 마련인데. <laughs> 어! 어, 뭐야, 저 양, 양, 양이네, 양이야! 양 발견했어. <laughs> 오, 드디어 발견했어, 드디어. 조님, 이거 나 양털 깎기 있어, 양털 깎기. 기다려봐. 아, 설렌다. 지금 몇 마리 있을까? 오, 꽤 있는데, 꽤 있는데? 하나. 아싸? 세 개씩이나 얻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기가 막혀요. 아이, 아야, 아이야, 아이, 아이야, 아이, 양털, 저희님. 와, 여기 양 몇 마리야, 이게? 양부자 됐는데? 어, 뭐야, 저희님, 저거? 저희님. 나 진짜, 지, 지, 진짜 조작 아니고 저거 뭐야? 뭐야, 저거? 뭔지 알아? 몰라? 저거 뭐지? 여러분들, 여기에, 뭐지, 이거? 우와, 뭐야, 이거? 뭐야? <laughs> 저희님, 저희님, 이거 봐. 우와. 여기 주민 뭐지? 저희 우리 여기 베이스 캠프로 할까? 대박인데? 발굴 캠프야? 와우. 저 주민도 있어요. 저 주민은 뭐 하는 사람이야? 뭐 교환할 수 있어? 오. 오, 두개골로 에메랄드. 오, 뼈다귀로 에메랄드. 오. 고고학자야? <laughs> 저 캠프를 털어야 돼? 오케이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저희님, 어, 아니 지금 남의 집을, 저희님 지금 뭐 하시는, 지금 지금 저기 고고학자님 여기 집을 지금 저희 나 다 봤어. 일로와, 일로와. 이제 유바할 거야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이 편이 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<laughs> 진짜 뭐야, 그거 하나 먹으려고 나 때린 거야? 자, 그럼 여러분들 저희님은 지금 화석 발굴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유바! 저희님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네, 빠이빠이.